네, 진짜 오랜만임. 나 그거 하나도 몰라. 바뀐 템트리.
괜찮아. 네 몸이 기억할 거야. 머슬 메모리가 기억할 거다.
프라이 해줄까?
아니, 이거 할 건데.
아, 오케이, 오케이.
깡통 할 건데. 그런 건 중요하지 않아. 아, 씨발, 내 깡통이. 뭐야, 돌려줘, 내 깡통.
내 곁에 있으니.
이 야밤에 총을 든 흑인이라. 쉽지 않구만. 흑인은 뭐 씨발 몸에 총 안 박히나?
어, 잠깐만.
차! 다 꺼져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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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죽는다.
오마에 마모루.
정말 위대합니다, 선생님.
소스. 건뱅.
건방진 새끼.
그래, 그래. 그건 건반.
잘 싸운다.
아! 진정해, 또 하나에다. 으아, 씨발. 씨발, 마우스 부서질 뻔했네. 아, 옆에다가 진동 그 안마기 하나 갖다 놓을걸. 씨발, 손가락에다가 두고 돌려버리게. 꺼이 개새끼. 아, 안 아프게 맞기. 아! 씨발. 아, 씨, 마지막에 괄약근에 힘 풀려가지고.
도망쳐, 도망쳐, 도망쳐.
모두 도망가. 내가 희생할게. 아, 희생은 좋지.
안 돼.
에이!
나이스.
다 죽였다, 이 샹년들.
유.
이고형 미친년은 나다.
순수 이지.
으아, 안 아프게 맞기! 으아, 이 개새끼야, 보고만 있지 말고 좀 치라고.
안 돼. 샤코가 밀러간다.
우러 간 것 같은데.
저 본체 아니잖아. 분신이잖아.
본체로 뭐 할 수 있는데.
억제기 밀기. 라이즈 쉴드 뭐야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이고야. <laughs> 다 암살각이다.
나이스. 잘 가라. 오!
뭐하니?
오! 하지만 거기까지다. 광대. 아니, 이 새끼들 토너먼트에 미친 사람들인가봐. 씨발, 1대3을 그냥 들어가네. 거쳐다오.
아,
어? 이기는 거예요? 라고 할 뻔.
잡았어.
에이.
이런 씨발 또라이요.
딱 들어와.
하나 돌려.
브라이어 개구데기라고? 개 좋은데 보여줘야겠노. 아니 씨발 저 밑에 대검 손잡이 짚는 새끼도 있는데 브라이어 개구데기다 라고
그치. 신드라 있어가지고.
음, 음.
말을 해? 저 미친 사람인가? 아 졸라 들어가고 싶. 힘내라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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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씨발 수학 마구마구 뜯긴다 그냥.
아? 이렇게 맞으면 좋겠다, 씨.
안 맞아, 안 맞아. 보고 있어 이 개새끼야.
아니 이거 씨발 들어가질 못하겠는데?
아,
처맞다 끝나겠노 이거.
그만해다오.
진짜 견뎌봐.
부탁하마. 그만해다오. 견뎌. 한없이 견뎌.
<laughs> 언제까지 간대요?
토마스 2년 아프지.
아니 신드라가 더 아파 보이는데? 신드라 팔 떨어졌다 야. 아.
<laughs> 씨발, 진짜.
어, 존나.
오, 갔다.
The game is broken!
너만 노리는 거 같지? 다 그렇게 생각해.
씨.
아, 지금 들어가면 왠지 좆될 것 같은 느낌이. 힐링 좀 기다렸다 가자. 그래.
내가 온다.
기다리다가 씨발 송장 하나 더 치우겠노. 성공하면 혁명. 씨발 좆됐다. 있으면 뭐하노 씨발 5초 동안 안 놀아주면 지가 뭘 할 수 있는데.
생각보다 세니까 세긴 하네.
봤음? 뛰어진 거 씨발 그냥 망치로 다시 땅에 꽂아부던데.
어디까지 가냐? 어, 맞냐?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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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.
맞아. 이건 맞아.
근데, 어?
어, 이건 할만한데?
그럼 되지.
나이스.
잠깐만, 너무 빨리 죽여버렸잖아. <laughs> 내 공이. 크아.
잘했다.
아씨.
아, 씨발. 진짜. 분야가 있네. 말이 돼?
어! <laughs>
버티는 거다.
어!
차! 나 너무 힘들어 근데.
견뎌. 견뎌내!
나이스.
나이스.
좋았다.
바로 이거다. 드디어 우리 턴이다. 반격의 시간이다.
나 견디라 했지.
넌 안 견뎠잖아 씨. 오, 간다.
아니, 병.
오, 나이스.
오.
어, 개말랑하다니까?
이거 근육이 아니라
물살임 저거, 돼지.
밥이었잖아.
이 새끼, 운동 안 했어. 운동해!
안 아프게 맞기. 아직 내가 맞고, 아직 내가 맞고 있으면 무시하고 채워버리기.
이제 내 W 맞으면 골로 간다, 이거.
캐리.
씨발, 야.
나도 견뎠어. 나도 열심히 맞았다니까. 다만 네가 조금 더 맞은 것뿐이야. 왜? 네가 더 패고 싶게 생겼으니까. 지금 그 어둠 불꽃 횃불이 지금 조싸기템이긴 함. 그거 리안들이랑 중첩돼서 딱 봐도 어둠 불꽃 횃불 사보고 싶어서 모르가나 했음.
알자.
이래서 눈치 빠른 그냥 딸깍 W 딸깍 하면 리안드리에 불꽃까지.
그냥 W 딸깍. 캬, 맛있다, 맛있어. 이야, 치감까지 야무지게 가서 뽀삐 리신. 오오오오 오오오오오.
네.
<laughs> 개좆됐다 씨발. 와 개새끼 아메리카 내 이놈.
와니?
꺼져.
아, 한 입 크게 할랬는데.
씨발 년이.
잠깐. 못된 것 같은데.
무조건 전멸 씨. 무조건 전멸.
개잘 뛰었지.
아 씨발 나 죽으면 저 나오긴 하는데.
야, 문들이 나오면.
죽어도 오르나 <laughs> 씨발.
나도 차였어.
오른 댕살에 그냥 씨발 짜부돼버리기. 그지 씨발. 독댐이 무려 2개다. 미니언 살살 녹네 그냥.
오! 슬로우 걸어주면 끝.
저씨 원숭이 새끼들밖에 없네.
딸깍.
이블린, 이블린.
오 씨발 잠깐만 나 걸어가야 돼.
야 잠깐만 씨.
오오오오오오오.
터짐.
무서웠다.
이상.
걸어가야 돼.
나갔네. 아까 들어와서.
아, 저거 뭐 씨발 잠깐 실수하면 다 터져가지고. 알아 극인 거
갑자기 까버렸? 오른 뒤에 숨었?
근데 계속 단단하다.
케어해. 그래 나 녹여서 먹는 편이야.
네.
야 씨발 리안드리가 두 대인데?
오.
저게 뭐. 아, 아.
아우, 씨발, 벗어날 수가 없어.
여기 한 명 더 있어. 어, 나이스.
나이스. 나이스.
이거 싸우고 갈게요.
나이스.
야, 들어갈게.
어, 이겼다.
끝났네? 이걸 이기네.
어, 숙련도 올랐다.
아, 숙련도 이거 바뀐 거 개짜침.
연락하던데.
누구임, 누구임.
왜 살아있음?
왜 살아있으면 좀 너무함.
왜 살아있냐면 좀 너무했네. 쓰레기세요. 아, 쓰레기 맞긴 해.
야, 이거 탈주해갖고 3분하고 끼울까?
근데 적조합이 좀 개좋긴 했다.
아, 모두를 위해 희생했다, 씨발.
<laughs> 바로 피드백 업데이트 뜸.
바로, 이제.
이거 인폼 안 해도 뜸.
야, 뭔데 왜 이렇게 많아? 아우, 진짜, 씨.
와, 원딜 왜 이렇게 많아? <laughs>
아, 하나 더 늘려야겠다.
바로 어?
들어가도 돼? 안 되겠네.
역으로도 간다고?
어? <laughs>
바로 똥. 그래도 내 목숨 빠질 듯. 아, 그 달고 오면 어떡해, 이 사람아.
아우.
개인아, 난 최선을 다하니까 너는 할 만큼 해야 된다.
<laughs> 다 팔 뻔.
와, 진짜, 씨.
진 이거 밥상이다. 라고 할 뻔.
아, 씨발, 고기 반찬 없잖아.
어우, 반찬 개어렵네. 그냥 안 먹어, 씨. 어?
잠깐, 선생님.
그거 맞는 거예요?
그가 바로 스바, 바로 스바.
보고 있어, 보고 있어. 쳐다보고 있는 거.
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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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 <laughs>
아이씨.
왜 저렇게 많이 쳤어?
와, 칼리탕으로.
아씨, 반대다.
이런 게 야밥이지.
야바이 데스네.
오! 부숴버리.
나 공 없어.
오, 점멸 뺀, 점멸 뺀, 점멸 뺀. 뺐다고.
개인아, 나 공이 없단다.
둘 중에 하나 죽는다.
나만 아니면 되긴 해.
나중에 누가 저 던졌는데 누군지 아는 사람.
이거 일꾼 쌍칼 들고 있는 새끼.